도심 호수에서도 거북이들을 흔히 볼 수 있는데요. 대부분 수입된 외래종이라고 합니다. 일부는 어느새 야생에서 자리를 잡아서 토종 생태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모형숙 기자입니다.
큰 저수지가 있는 은파호수공원. 저수지에 설치해둔 통발을 꺼내드니 붉은 귀거북이 쏟아져 나옵니다. 통발에 잡힌 붉은 귀거북은 십여 마리. 몸통이 오 센티미터부터 이십 센티미터까지 다양합니다. 통발에는 붉은 귀거북 외에도 블루길이라는 물고기도 딸려 나옵니다. 모두 생태계를 교란시키는 외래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붉은 귀거북은 전국의 하천과 저수지에 퍼진 대표적인 생태계 교란종인데 천적이 없는 데다 수질이 좋지 않은 삼, 사급에서도 살아남아 퇴치가 쉽지 않습니다.
물속에 들어가 보면 우리나라 토종 물고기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통발을 열 개 이상 놔도 우리나라 토종 물고기는 한 마리도 보이지 않고 블루길이나 배스나 붉은귀거밖에 안 잡히고 있습니다.
구 년 전 환경부가 생태계 교란종으로 지정했지만 시민이 애완용으로 키우다 방생하면서 개체수가 늘고 있습니다. 붉은 귀거북을 잡는 포획단원 두세 명의 인력으로는 역부족입니다. 포획단원이 일 년 동안 군산에서 잡는 붉은 귀거북은 오백여 마리, 은파와 월명공원, 옥산저수지에 만 오천여 마리가 서식하고 있고 오월부터 구월까지 산란기에는 한 번에 이십여 개의 알을 낳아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 형편입니다. 때문에 산란기에 집중 퇴치하고 저수지의 방생을 근절해야 하는 등 시민들의 자율 참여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애완으로 수입이 됐다가 그 종교적인 문제로 방생이 한동안 이루어졌어요. 근데 지금은 방생하시는 분들이 없다고 보는데 집에서 기르다가 한 오, 육 년 되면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 가까운 호수나 연못에다 뭐 갔다가 이제 방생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색적인 반려동물로 알려진 붉은귀거북. 저수지에 둥지를 틀고 토종 생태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케이씨엠 뉴스 모영숙입니다.